부산에서 인기 있는 맛집 TOP10. 1. 해운대 암소갈비집. 프리미엄 한우갈비로 유명한 대표 고깃집. 2. 차이나반점. 구름류산슬과 차돌짬뽕으로 유명한 중국요리 전문점. 3. 텐동황군 서면. 일본 정통 텐동 튀김덮밥을 전문으로 다양한 메뉴가 인기. 4. 나고미. 일본식 사시미와 스시로 유명한 동래구의 일식당. 5. 부엔디아. 정통 스페인식 빠에야가 인기인 스페인 레스토랑. 6. 고옥. 장어덮밥으로 유명하며 숯불로 구워내는 장어의 풍미가 일품. 7. 솔내음 한정식. 해운대 해변의 풍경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레스토랑. 8. 초량밀면. 시원한 육수와 쫄깃한 면발로 인기가 많음. 9. 수제국수 시청점. 신선한 면발과 깊은 육수 맛으로 시청 근처에서 인기. 10. 평화 김해 뒷고기 시청점. 저렴한 가격과 연탄불에 구워내는 뒷고기집. 이 맛집들은 부산 지역에서 다양한 요리를 제공하며 모두에게 사랑받는 곳입니다.